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미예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? 어, 오늘은 선미가 오랜만에 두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. 첫 번째 제품은 어, 브랜드 코데즈 콤바인 브랜드 와이어 있는 스킨색으로, 제가 요즘에 어, 와이어 있는 제품을 즐겨 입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어서 가지고 와봤고요. 두 번째 제품은 어, 두 개 다 T라인이고요. 두 번째 제품은 세트는 아니지만 어, 색상이 어, 블랙, 화이트 다 어울려서 제가 좀 코디를 해서 요즘에 또 이렇게 와이어 없는데 볼륨감을 주는 제품을 선택을 해서 내 핏에 딱 맞는 예쁜 핏을 찾기가 힘든데 어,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볼륨감도 주면서 편안해서 제가 가지고 와봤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제품, 어, 아래 하의 제품은 또 화이트로 준비를 했어요. 그럼 궁금하시죠? 제가 코데즈 콤바인 어, 스킨색으로 세트 제품을 먼저 입어보고 핏과 솔직하게 착용 느낌을 보여드릴게요. 어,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 코데즈 콤바인의 와이어 있는 정말 스킨색으로 딱 기본 라인을 입어보고 왔어요. 짜잔! 어때요? <laughs> 어, 사실 저도 예전에는 와이어 있는 제품을 즐겨 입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어, 와이어가 있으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장시간 입기에는 좀 어느 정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은 좀 가벼우면서 어, 장시간 착용을 했을 때도 불편함이 좀 다른, 아, 다른 타 제품보다는 좀 덜해서 제가 요즘에 좀 이 어, 속옷을 입었을 때 어, 오늘은 내가 좀 안정감 있고 와이어 있는 제품을 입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가끔 이 제품을 즐겨 입는데요. 어, 팬티도 정말 딱 기본 라인에 깔끔해서 유니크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에요. 근데 이제 이 제품의 단점은 이제 아무래도 여기 끈, 어깨 끈 부분이 이렇게 약간 스포티한 느낌은 들지만 이렇게 코데즈 콤바인이라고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 좀 저는 옷을 여성스럽게 입을 때는 뭐 캐주얼 입을 때는 상관없지만 여성스럽게 입을 때는 좀 이런 제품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피하게 되더라고요. 하지만 핏은 예쁘고 이렇게 가슴 라인도 어느 정도 좀 안정감 있게 볼륨감을 줘서 제가 요즘에 좀 이렇게 즐겨 입는 편이에요. 짜잔! 이렇게 스킨색으로 이렇게 딱 기본 라인이죠. 정말 딱 기본 라인에 핏이 깔끔하게 떨어지는, 어, 제품인데, 저는 이제 이 제품 입었을 때 단점이, 어, 팬티가 좀 밑길이가 어, 이 제품 많이 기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좀 골반에 팬티를 이렇게 많이 걸쳐 입으시는 분들은 입었을 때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워낙에 딱 골반에 걸쳐 입기보다는 사실 좀 이렇게 위로 입는, 입, 입었을 때 조금 더 편안하게 느낌을 받아서 좀, 음, 편하게 입고 있는 제품인데요. 짜잔! 옆에 라인도 정말 딱 기본 라인이거든요. 여기 힙 있는데 밴드가 얇지가 않고 좀 두꺼워서 저는 오히려 좀 더 안정감 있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. 짜잔! <laughs> 네. 이렇게 깔끔하고 되게 유니크한 느낌이 들죠. 음, 앞에 좀 뒤에도 뒤에는 딱 기본 라인인데요. 어, 등 부분이 저는 또 이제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가 좀 두껍지, 너무 이렇게 두꺼운 거는 또 불편한데 딱 적당하게 내 여기 아주 숨겨진 살기를 조금 숨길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착용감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게 떨어져서 좀 이렇게 부담 없이 입으시거나 선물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오늘 또, 어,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때요? 속옷 정말 깔끔하고 딱 예쁘죠? 핏 자체도 기본 라인이기 때문에 짜잔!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제품은, 어, 그레이에 화이트 톤이 섞여 있는 제품인데 세트는 아니지만 제가 특히, 어, 브라 제품은 요즘에 정말 많이 즐겨 입는 제품인데요. 그러면 제가 또 두 번째로 입고 올 제품을 입어볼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핏을 한번 봐주세요. 짜잔! <laughs> 선미가 두 번째 제품을 입어보고 왔어요. 짠! 어, 이 제품 세트 같죠? 근데 세트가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요즘에 정말 이 브라 제품은 디자인도 예쁘고, 어, 정말 제가 좀 약간 레이스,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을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기도 해요. 그래서 편하기도 하고, 어, 와이어가 없는데 정말 이게 딱 안정감 있게 어느 정도 이렇게 가슴 라인, 볼륨감도 주면서 디자인이 좀 예쁘고 특이하잖아요. 그리고 이게, 어, 코데즈 콤바인 제품과 다르게 풀컵이어서 좀 뭔가 더 안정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짜잔! 이렇게 어때요? 그 첫 번째 제품은 굉장히 유니크하면서, 어, 깔끔한 느낌이 들어, 들고 또 깨끗해 보이는데, 두 번째 제품은 이 약간 또 캐주얼 유니크하면서도 레이스 때문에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저는 오히려 이 아랫부분 이 레이스가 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어깨끈은, 어, 이것도 좀 이렇게 도톰해요. 그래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, 좀 비치는, 어, 블라우스나 면티 착용했을 때 너무 얇은 면티 말고요. 면티 같은 거 착용을 했을 때 안에 이너웨어로 입으시면 너무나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. 짜잔. 근데 이제 완전 화이트 색상보다는 뭐 블랙이나 뭐 그레이 색상이나 좀 안에 이너웨어를 입으면 좀 볼륨감도 주면서 이 가슴 라인을 좀 더 예쁘게 보여줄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옆에 라인까지 살짝 이렇게 레이스로 디자인되어 있는 게 굉장히 여성스럽죠. 앞에 어, 팬티는 이 제품은 단품인데 제가 또 요, 요즘에 어, 이 제품을 많이 입어요. 저 색깔별로 좀 색상별로 입는 편인데요. 화이트로 오늘은 이제 그레이에 포인트로 화이트가 들어가서 이렇게 화이트로 한번 입어봤어요. 음, 옆에도 딱 기본 라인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짜잔. 어, 제가 두 가지를 입어봤잖아요. 근데 이제 첫 번째 기본 라인에 정말 깨끗해 보이는, 어, 스킨색 제품도 예쁘지만 이렇게 세트 느낌 아니어도, 어, 여성스러우면서, 어, 좀 뭔가 좀 특별한 날 입으시기에도 부담 없고 이런 느낌으로, 어, 코디를 해서 입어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짜잔! 어, 팬티 제품은 앞에 부분이 어느 정도 부담감 없을 정도로 정말 약간의 그 레이스 소재로 시스루가 있는데 왁싱을 안 하신 분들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제가 이렇게 란제리를 리뷰하고, 어, 속옷을 이렇게 또 입고 리뷰를 하-, 하는 채널이잖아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레이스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때, 어, 이 제품은 그러면 꼭 왁싱을 해야 되나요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근데 사실 개인 만족이기도 하지만, 어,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굳이 왁싱을 안 하셔도 좀 깔끔하고, 어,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. 짜잔! 배 뒤에 어, 오늘 선미가 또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의 다른 매력의 디자인의, 어, 속옷을 입어보고 영상으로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어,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선미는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쁘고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들 남은 한 주 아주 알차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또 다가오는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세요. 안녕.